성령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하라고 하셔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우리라. 삼 절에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예언하신 것입니다. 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육적으로 보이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 건물들은 언젠가는 무너뜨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세 이천 년 전에 예언하셨어요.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선지자다. 내 말을 들어라 하면서 두려움과 공포를 준다는 것입니다. 육 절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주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벌써 많이 일어났죠. 예전에는 티비가 없었어요. 인터넷이 없었어. 그래서 어디서 지진이 일어났는지 기근이 있었는지 우리는 몰랐잖아요. 지금은 다 알고 있어요. 전 세계를 우리는 다 꿰뚫어보고 있습니다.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구 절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죽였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아멘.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 주겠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그랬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든대요. 시험에 들어. 마음에 막 상처를 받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서로 잡아주는 거야 막.
막 서로 막 그냥 막 잡아서 막 경찰에 신고하고 막 고소를 하고 지금 막 서로 미워한다는 거예요. 미워. 미워해. 서로 미워하는 건 누구의 짓일까요?
마귀,
악령, 악령, 성령의 일이 아닙니다.
마귀 사탄 귀신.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이 감정을 항상 따뜻하게 성령의 불로 늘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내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마음의 평강, 평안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것입니다. 사랑, 사랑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그 본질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미워하지 말고 참고 견디고 그들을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런 자들은 사랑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마라나타 복음방송이 정말 온 우주와 온 지구에 전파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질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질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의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저희가 이제 서울대 풍산, 풍산마당에서 주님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삼 년간 순종을 했습니다. 돗자리를 깔고 주여 하면서 두 시간 거의 막 부르짖는 기도를 했는데 이제 응답이 왔어요. 작년에. 작년에 좋다. 너희 나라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원래는 심판이 있겠다고 했어요. 왜요? 왜 심판이 있는데요? 강남에 마약, 중독자들이 많고 게임 중독자들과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고 내 백성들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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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사랑하는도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원래 심판을 계획하셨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좋다. 예수님하고 하나님하고 쇼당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말했잖아요. 의인 열 명을 인하여 정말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적어도 의인 백 명은 넘는 것 같습니다. 그러하오니 우리나라를 좀 봐주세요. 그리고 미국도요, 저렇게 기독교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이 봐주시잖아요. 대한민국도 봐달라고 엄청 기도한 거예요. 그랬더니 알았다 그러면서 너희 나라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겠다. 안, 안 일어나게 해준다 그랬어요. 그러더니 어떻게 됐는 줄 알아요? 삼 일 후 이스라엘의 전쟁이 팔레스타인 막 그냥 난리가 난 거예요. 거의. 그래서 어, 주님 왜 저래요? 왜 그렇게 됐나요? 심판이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님은 어떤 자들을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랬죠? 택하신 자들을. 택하신 자들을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여러분들을 택했기 때문에 지금 이 무서운 환난과 이 고통을 감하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나라 전쟁 나봐요. 이거 전기 끊어지죠? 가스 다 나가고 정말 어, 물도 <laughs> 막 그냥 막 어떻게 되겠어요? 어? 완전. 근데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겠다는 거예요. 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Thank you Jesus. 하나님께 영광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개인 심판을 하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개인 심판. 한 명 한 명 이제 깨어있지 않고 기름 준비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 개인 심판으로 들어가신대요. 대한민국은. 예, 하나님께서 그냥 알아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하나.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돼야 되나? 택하신 자들. 정말 하나님의 족속이 돼야 되고 깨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여기 사십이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떻게 했을까요? 개인적으로 기름 준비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지금은 막 어때요? 개인적으로 기름을 준비할 때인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면 첫 번째, 기름 준비하는 거 첫 번째, 찬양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바쳐라. 찬양을 하라. 찬양을 할 때 하늘에서 황금 기름이 내려오더라고. 그리고 옆에는 천사들이 막 힘이 나더라고. 와, 힘이 난다. 우리 주인이 막 찬양을 열심히 한다. 찬양을 하니까 하늘에서 황금 기름이 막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 막 힘이 나는 거예요. 그것도 찬양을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할 때 하늘에서 황금 기름이 내려오더라고요. 두 번째, 회개를 많이 하라고. 내 세마포를 빠는 자, 어? 세마포를 빠는 자가 정말 복이 있다고 흠점티를 없애라. 흠점티. 주님, 내 죄가 무엇입니까? 알려주세요. 계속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럼 주님이 알려주시더라고. 너는 이랬다 저랬다, 이걸 회개하라 저걸 회개하라 계속 알려주셔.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돼. 말씀. 천국 가면 너는 말씀을 몇 번 읽었느냐 막 그러신대요. 그러니까 말씀을 열심히 읽고 말씀으로 또 회개하는 거야. 어, 내가 이게 부족했네. 아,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걸 고치겠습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돼. 말씀을. 응? 티비 보는 시간을 줄이고, 이 마귀가 그냥 티비, 인터넷 자꾸 핸드폰 보게 해갖고 산만하게 하고 말씀을 못 보게 한단 말이에요. 이걸 이겨야 되겠더라고. 이걸 이겨야 돼. 이걸 이겨야 돼. 네 번째 뭐냐? 전도하래. 전도. 전도할 때 예수님이 기름을 부어주시더라고. 전도. 한 명이라도, 하, 저기 제가 어, 어느 날 약간 정신이 좀 나간 남자애가 하나 서 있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추리닝 입고 이러고 서 있는데 좀 멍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물어봤지. 천국 가고 싶어요? 지옥 가고 싶어요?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천국 가고 싶죠 그러더라고. 어린아이처럼. 그러면 제 기도를 따라해 주세요. 그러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꼭 천국 가게 해주세요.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 피로 다 씻어주세요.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어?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혀로 지은 죄, 미워한 죄 다 잘못했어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했더니 그 사람이 다 따라하는 거야. 그 한 사람이. 그러더니 눈이 다이아몬드처럼 변해서 거듭나더라고. 바로. 그래서 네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아멘. 할렐루야.